편기성 성도님 아시죠? 우리 이번에 등록하신 편기성 성도님께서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고 육종암 수술을 하러 원자력병원에 가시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정이 당겨져서 오늘 11시에 검사가 진행된다고 해서 아침에 일찍 전화 오셔가지고 본인은 아파서 죽어도 꼭 예배를 드리고 가고 싶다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말렸어요. 그러지 마시라고. 그러지 마시고 병원에서 예약된 대로 11시에 가시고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온 성도가 함께 그 시간에 기도하겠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시에 아마 검사를 하시고 수술은 내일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나실 때마다 기억나실 때마다 우리 평기성 성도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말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 어디 있는지 아시죠? 숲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약소하지만 그래도 대나무가 있으면 반드시 숲이 생깁니다. 왜 대나무가 있으면 숲이 생길까? 옛날 우리 선조들은 대나무를 참 좋아했었죠. 맑고 곧고 절개가 굳고 속이 비어있는 게 이 마음을 비운 것 같은 그런 모습에 아주 굉장히 대나무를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대나무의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지난주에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는데 사실 대나무는 나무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도 안 놀라네. 다 알고 계셨던 거죠? <laughs> 이거 논문이 발표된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던데. <laughs> 사실 대나무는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대나무는 뭔가, 사실 대나무는 풀에 가깝다. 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대나무를 보니까요, 한 뿌리에 한 나무가 생기는 게 아니라 이 바닥 밑에 온 뿌리가 다 하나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나무 숲에 있는 나무들의 대부분이 다 하나의 뿌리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대나무는 1년밖에 성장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죽순이 나와서 딱 1년만 크고 더 이상은 크지 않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성장을 할까요? 뿌리로 성장을 하는 거예요. 뿌리로. 뿌리로 뻗어나가면서 다시 새순을 내고 그게 1년간 성장하면 모든 양분을 뿌리에 집중하기 때문에 대나무 속도 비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대나무의 그 한 가지 비밀은 꽃을 피는데 대나무 꽃 보셨습니까?
대나무는 꽃을 한 번만 핍니다. 60년 만에 한 번 꽃을 피는데 대나무 꽃을 봤다는 것은 그 대나무는 곧 죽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대나무는 몇 년밖에 못 살까요? 60년밖에 살지 못하고 꽃을 피고 나면 죽는데 그 대나무만 죽는 게 아니라 그 연결되어 있는 모든 대나무가 다 죽는다는 겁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이게 우리 예수 공동체랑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야말로 사실 누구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입니까? 사실 예수로 연결됐잖아요. 우리가 왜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고 집사님, 뭐 장로님 왜 이렇게 부르면서 주일날마다 모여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까? 누구 덕택에 그렇게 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된 거죠. 사실은 우리는 선민이라 말할 수 없죠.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이 아니잖아요. 원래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은 누구예요? 아브라함을 통해 선택한 유대인들이죠. 그들을 선택하셨지만 그들이 그 메시아를 거부하였기에 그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예수 때문에 죄사함을 받았고 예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누구 때문에 천국 가는 겁니까? 예수 때문에 천국 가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우리 임마누엘교회 이 모든 공동체는 어디 가는 공동체일까요? 천국 가는 공동체. 천국 갈 때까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교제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사실 우리 안에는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또 우리 안에서 형제 자매들처럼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의 삶은 저주받은 삶이죠. 우리가 이 저주받은 땅 가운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저주받은 이 육신 가운데 살고 있는 거죠. 저주받은 육신을 가지고 저주받은 세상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먹고 사는 거 가지고 근심, 걱정, 염려하는 게 맞는 걸까요? 틀린 걸까요? 사실은 그렇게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육신을 가지고 있기에 먹고 사는 거를 가지고 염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염려 걱정 안 하는 사람을 손가락질할 수도 있죠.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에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추수감사절이지만 사실 감사하기가 쉽다 어렵다?
<laughs> 어려우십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성경에서 정말 감사하기가 어려운데 감사하신 분이 있을까라고 하다가 오늘 본문인 하박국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시대는요, 우리가 살던 시대보다 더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는 것은 이 비등비등할 때 전쟁인 거지, 한쪽이 너무 약하고 한쪽이 너무 세면은 이건 전쟁이라고 하기보다는 약탈이죠. 약탈이고 뭐 그냥 침략이고 그들이 다 뺏어가는 거죠. 그러니 계속 전쟁이 있었다는 것은 앗수르에게도 빼앗기고 바벨론에게도 빼앗기고 애굽에서도 침략을 당하고 이런 침략의 역사가 계속 있었던 그 시대, 왕이 적장에 의해서 죽고 또 그 왕이 허수아비로 그 상대국에서 세운 왕들이 세워지고 이런 삶 가운데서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잖아요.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왜 악한 사람들은 저렇게 잘 되고 잘 싸우고 부자로 살고, 왜 하나님을 믿는 의인들은 왜 이렇게 못 살고 핍박받고, 저렇게 의인 같은 요시야 왕도 왜 전쟁터에 나가서 죽습니까? 라고 원망을 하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야말로 진짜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없었던 사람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과 이 하박국 선지자가 보았던 시각이 달랐다는 겁니다. 우리 하박국서 2장 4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 것이다.
아, 의인은 뭘로 산다고요? 여러분, 의인이란 누구입니까? 누가 의롭다 해야지 의인인 것입니까? 하나님이 의롭다 해야지 의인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의롭게 살았다고 주장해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의인이 아닌 거죠. 그러면 내가 죄인이고 죄를 짓고 잘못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지저분하고 그래도 하나님이 의롭다 하면 의인일까요? 의인이 아닐까요? 그게 바로 의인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해야 의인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은 무엇으로 삽니까? 1번 돈, 2번 건강, 3번 명예, 4번 믿음. 뭘로 산다고요?
정말 믿음으로 사십니까, 여러분? 혹시 믿음의 먼지가 끼어져 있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 다시 말해 의인은 상황이 어떻든, 어떤 문제가 있던, 내 환경이 어떻고 지금 여건이 어떻든지 간에 무엇으로 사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한다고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그 믿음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영생을 얻었다는 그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바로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임마누엘 교회야말로 정말 의인들이 모인 사람들이죠. 여러분 다 하나님이 주시는 누구의 무슨 옷을 입었습니까? 우리 의의 옷을 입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 죄의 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누구라 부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는데 왜 감사하기가 쉽지 않은 걸까요? 여러분, 우리 작년에 누가 돌아가셨습니까? 원로 목사님 돌아가셨잖아요. 그리고 지지난달에는 누가 돌아가셨어요? 원로 사모님이 돌아가셨습니다. 1년 만에 원로 목사님 사모님이 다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원로 목사님 사모님이지만 저에게는 부모님이 1년 안에 다 두 분이 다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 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또 우리 축대가 무너져가지고 저거 한 달 동안 공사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저 공사하는 동안에 그 공사대금을 아직도 다 못 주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제 울타리를 해야 되는데 울타리 할 돈이 없어서 뭐 갖다 놨어요? 빈 화분 갖다 놨어요. 집에 빈 병 있는 분들 좀 갖고 오세요. 거기다 좀 세워놓게. 아니, 우리 임마누엘 교회야말로 진짜 감사하기가 쉽지 않은 교회. 그런데 이 감사를 하기 위해서 뭘 보지 말라 그랬어요. 환경 보지 말고, 상황 보지 말고, 문제 보지 말고. 사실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건 오직 뭐밖에 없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 맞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맞으십니까? 전능하셔서 못하시는 것이 없고 불가능한 것이 없는 그분이 여러분과 저의 아버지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게 감사할 거죠. 그게 바로 의인이 믿음으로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하박국 3장 17절부터 19절을 함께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무화과나무가 싹이 트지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해도 올리브나무에서 수확할 것이 없고 밭은 먹을 것을 우리 안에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 해도 내가 여호와를 기뻐할 것이고 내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내 힘이십니다. 그분은 내 발을 사슴의 발처럼 만드시고 그분은 허공에서 나보다도 뛰어다니게 하십니다. 이것은 지휘자에게 현악기에 맞춰 노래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가 여러분들의 힘이십니까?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이십니까? 그렇다면 무화과 나무가 싹이 트지 않아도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여러분 감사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복이 되시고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축복이 되십니까? 아까 우리 이민호 집사님 말씀 너무 은혜를 받았지만 꼭 한 가지를 짚고 싶은 것은 그 더 좋은 축복을 위해 아까 기도한다는 그 얘기가 그러면 더 좋은 축복은 게임기 4가 아니었으면 5를 받아야 더 큰 축복이고 이제 뭐 6을 받아야 더 큰 축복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미 가장 큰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신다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유아 세례를 베풀었죠. 유아 세례를 베푼 아이들 뭘 압니까? 뭘 알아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사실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유아 세례를 주면서 그 아이들을 가만히 보면 아무것도 모르지만 애들 걱정해요, 안 해요? 아무것도 몰라도 염려해요, 안 해요? 안 하잖아요. 왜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자유롭게 애들이 돌아다니면서 놀까요? 이 아이들을 누가 지키니까? 부모가 지키니까. 부모가 함께 하니까. 부모가 그들 걱정 대신해서 지키고 보호해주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걱정이 없는 것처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라 믿으신다면 이제 근심 걱정 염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그 임마누엘로 인하여 감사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 코로나19 속에서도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우리 28주년, 이제 29주년을 향해 가는 이 시점에 유아 세례를 베풀고 중직을 오늘 7명이나 선출하는 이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하며 여러분 삶 가운데 날마다 이 감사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하려고 합니다.